이제 입력 상자까지 만들어 봤는데요. 한번 에뮬레이터 쪽으로 실행해서 동작하는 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뮬레이터를 띄우고요. 자, 여기 뭐 에뮬레이터를 미리 띄워놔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바로 클릭을 해서 에뮬레이터를 띄우고 바로 실행되도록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앱이 이쪽으로 실행이 되겠죠? 에뮬레이터 쪽으로 실행이 돼서 화면에 보이게 되면 거기서 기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자, 지금 앱을 실행을 해봤는데요. 자, 앱을 실행을 하니까 이렇게 보이죠? 어, 여기서 보였던 거하고 이 에뮬레이터에서 실행했을 때 보이는 거하고 약간 다르게 됩니다. 그죠? 약간 다를 수 있어요. 그거는 실제 실행하는 단말의 해상도나 아니면 그 유형이 뭐냐에 따라서, 보통 이제 디피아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디피아이에 따라서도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그 글자가 표시되는 게 약간 좀 다른 걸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고요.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체크박스 이렇게 조정이 되죠. 그 다음에 남자, 여자 저렇게 바뀌는 거 볼 수 있고요. 자, 아래쪽에 보면 입력 상자 이렇게 보입니다. 그죠? 입력 상자에 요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키패드가 자동으로 보이는데 첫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텍스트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거를 줄이고 다시 요걸 누르면 숫자 키패드가 보입니다. 그죠? 자, 여기 아래쪽 다시 눌러서 내리고 세 번째 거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글자를 입력하면 뭐예요? 비밀번호처럼 입력이 되는 거죠. 저게 이제 input type이라고 하는 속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자, 이 안에 들어갈 글자가 어떤 유형이다 또는 숫자가 들어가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설정을 했는데 그거에 따라서 이 키패드가 바뀐다는 거. 실제로 이제 여러분이 앱을 쓰다 보면 키패드가 약간씩 다른 것들이 뜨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게 아주 간단하게 input type이라고 하는 속성 조정만으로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실제 이제 앱에서 자, 입력 상자라고 하는 게 동작하는 방식을 같이 봤고요. 여러분 이제 앱을 만들 때 이 입력 상자가 사용자 입력을 받기 위해 자주 사용되다 보니까 여기에 입력한 글자를 소스 코드에서 가져오고 다시 필요하면 이 text view에 표시하고, 이게 가장 기본 기능이 돼요. 요거는 우리가 같이 한번 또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일단은 지금은 화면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화면 아래쪽에, 자, 화면 레이아웃 잡는 아래쪽에 빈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다가 image view 한번 추가해 볼게요. 이제 image view를 갖다 놓으면 이미지를 표시하는 거고, 자, 이미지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이미지를 설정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가보면 drawable이라고 해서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프로젝트라고 하는 게 여러분의 지금 만든 프로젝트 안에 들어가 있는 이미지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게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에서 제공하는 기본 이미지들, 자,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된다 그랬고요. 자, 그 다음에 뭐 theme attributes라고 해서 뭐 그런 것도 있는데요. 자, 여기 샘플 데이터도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중에 프로젝트 안에 자, 아이씨 런처라고 하는 게 있네요. 자, 안드로이드 기본 아이콘이고요. 자, 이거 선택을 하고 자, OK 눌러보면 됩니다. 근데 이 아이콘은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면 at mipmap slash ic launcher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거는 자, OK 누르고요. 일단 자, 오케이 누르고 보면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그거는 왼쪽에 프로젝트에 보면 app 밑에 res 밑에 자, 여기 보면 mip map이라고 있어요. 거기 밑에 ic launcher라고 해서 저렇게 이미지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이미지를 가지고 표시를 해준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미지를 넣을 때는 이 drawable 폴더 밑에 넣는다 그랬죠. 이 drawable 폴더 밑에 있는 걸 가지고 설정을 하게 됩니다. 이제 기본 아이콘이 이제 그쪽에 들어가 있어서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이 image view라고 하는 것도 선택을 해서 오른쪽에 속성들을 보게 되면 속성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이 중에 보면 이 이미지를 딴 걸로 바꾸고 싶다라고 했을 때 src 또는 src compat이라고 하는 속성을 이용해서 바꿔주시면 돼요. 옛날에 이제 에스알씨였는데 지금은 어, 단말이 좀 옛날 단말까지 지원해주기 위해서 src compat이라고 하는 속성을 주로 사용을 하게 되고요. src compat이라고 하는 속성의 값을 쭉 클릭하면 바꿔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라운드 형태로 선택을 하고 OK 이렇게 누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 이게 허연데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그죠? 근데 아무튼 요거를 선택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자, 아래쪽에 OK 버튼을 한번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아, src compat이라고 하는 속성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설정하는구나. image view는. 그죠? 요거를 잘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이제 아래쪽에 layout width와 height 뭐 이런 속성들이 있는데요. 자, width match parent로 되어 있고 height도 match parent로 바꿔보면 아래쪽 공간을 꽉 채우겠죠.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는 이미지는 이 image view가 차지하는 영역에 맞춰서 자동으로 크기가 resize가 돼요. 크기가 조정이 된다는 거죠. 크기 조절이 되는데 크기를 어떤 식으로 보여줄 거냐? 이 안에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어떤 식으로 보여줄 거냐라고 하는 속성이 scale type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scale type, 그 다음에 여기 보면 adjust view bounds라고 되어 있는데요. 설명을 한번 보시면 저기 이렇게 갖다 대면 설명이 보이죠? 자, 여기 속성에 갖다 대면 설명이 보이는데요. 지금 네, 여기에 갖다 대면 되겠죠? 네, 그러면 자, image view라고 하는 게 그 어, 비율을 자, 맞추고 싶다라고 하면 자, 이걸 체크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속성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자, 이거는 뭐 true로 하든 false로 하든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자, 필요에 의해서 이제 설정을 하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scale type이라고 하는데 가보면 자, 이걸 일단 풀어놓을까요? 이걸 일단 풀어놓고 자, 그 다음에 디폴트로 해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 센터라고 하는 거 한번 선택해 볼게요. 어, 센터로 하니까 크기가 좀 작아지네요. 자, 가운데로 그대로 보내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fit 엑스와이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자, 요런 모양이 됐어요. 자, 요런 모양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을 한번 쭉 선택해 보시면 됩니다. fit center. 어, 아까 우리가 봤던 거네요. 그죠? 아까 센터하고 fit center하고 좀 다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center crop. 어, 크게 보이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fit start. 어, 왼쪽 스타트니까 아마 좌상단을 기준으로 하는 것 같겠죠? 자, fit end. 자, 우하단을 기준으로 하는 게 end일 테니까 자, 그렇게 생각이 되죠. center inside. 어, 센터하고 비슷하네요. 자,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 자, 우리가 이 이미지를 자동으로 resize, 다시 말하면 크기를 조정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게 아니라 크게 맞춰서 resize를 하는 거죠. 그게 아니라 원래 이미지의 크기를 그대로 보여주는 방법도 있겠죠. 자, 그거를 자, 어, 이 속성에 따라서 어떻게 보여줄 거냐가 약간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케일 타입의 유형들이 있고요. 이건 한번 자, 하나씩 바꿔가면서 한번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트릭스라고 하는 걸 설정을 하게 할 수 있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이 이미지가 약간 회전돼서 보이게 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image view라고 하는 영역 안에서 실제 이미지가 설정돼서 보이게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미지를 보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뭐 fit 엑스와이가 됐건 아니면 우리가 했던 것처럼 fit center가 됐건 자, 이런 형태로 보여주게 되는데 이거를 우리가 원하는 형태대로 약간 다른 식으로 보여주는 거죠. 자동 resize가 아니게 보여줄 수도 있고 화면을 왼, 화면에 그러니까 image view의 영역의 왼쪽으로 붙여서 보여줄 수도 있고, 자, 이게 이 스케일 타입이라고 하는 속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는 image view라고 하는 걸로 보여줄 수 있는데 자, 스케일 타입이라고 하는 속성을 이용해서 조정하는 경우가 상당히 자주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image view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기본 위젯이라고 해서 우리가 버튼, text view, 그 다음에 입력 상자, edit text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자, image view가 가지는 여러 가지 뭐 자주 사용하는 그런 대표적인 속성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얘기했지만 이거 외에도 다양한 속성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양한 속성들은 여러분의 필요에 따라서 에이피아이 같은 거, 문서 같은 걸 찾아보시면서 아, 이런 거구나 해서 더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거를 처음부터 다 사용하실 필요는 없는 거죠. 그리고 모든 걸 다 머릿속에 기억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기본 위젯을 살펴봤으니까요. 이제 drawable이라고 하는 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drawable이라고 하는 게 그냥 왜 필요하냐라고 하는 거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drawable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일단 기존의 거는 파일에 close project에서 닫아주면 되고요. 기존 앱을 종료시키고 싶으면 빨간 버튼 눌러서 먼저 종료시키시면 되겠죠. 파일에 close project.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에뮬레이터는 이렇게 띄워놔도 됩니다. 그죠? 아니면 종료시켜도 되고요.
자, 일단 이렇게 종료를 저는 시켜 놓을게요. 자, 여러분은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스타트 메뉴 눌러서 자, empty activity라고 하는 거 선택된 상태 그대로 두고 next 버튼 누르고요. 자, 프로젝트 이름에다가 my drawable 이렇게 입력을 해봅니다. 패키지 이름에서는 my를 삭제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finish 버튼 클릭해 봅니다. 자, 그러면 drawable이라고 하는 걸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을 하는데요. 이 drawable이라고 하는 거 왜 쓰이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거부터 시작해서 drawable에 대한 거 같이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